그래서
그 부분도 제가 질문 드렸는데 뭉갠 게 아니고 이것은 김건희 특검의 수사 대상에서 벗어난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다 모아놨다가 이 마지막 종료쯤에 이첩
<laughs> 그러면 빨리 빨리 보내야죠. 그 8월 초에 만약에 그랬다면 빨리 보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고요.
네.
8월 초에 발견되자마자 사실은 사건 번호를 부여하지 않으려고 했던 정황도 있고 파견 검사들이 돌아가고 나서 복귀하고 나서 이야기가 흘러나온 것 아닙니까?
예.
그래서 실질적으로 뭉갰다고 보는 것이 맞고, 두 번째는요.
예.
특검의 수사 범위에 저희는 포함된다고 봅니다.
아, 들어간다고 보세요?
그러니까 16호에 수사 범위가 쭉 1호부터 15호까지가 있고 16호에 그 밖에 인지한 사건, 알게 된 사건이 들어가 있습니다.
김건희 특검인데? 예. 예.
그래서 이 부분을 뭐 수사 범위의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다, 뭐 어차피 보내려고 했다. 아니, 수사를 1년 있다 하는 게 수사입니까? <laughs> 수사는 그 즉시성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? 그래서 뭐 예, 저는
따라서 뭉갰다고 보신다는 말씀. 윤영호 전 통일교 본부장이 천정궁에 온 걸 봤다고 특검에 진술한 의원 명단에 나경원 의원, 정동영 장관 이런 분들 이름이 있었다는 거예요. 다만 천정궁에 방문한 것만 봤지 금품 전달을 본 건 아니다. 이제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.
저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할 말이 없습니다.
예.
제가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참 어이가 없다는 말씀 이상 더 이상 드릴 거 없다는 말씀 드립니다. 예.
가기는 가셨어요? 천정궁?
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 통일교 특검을 지금 강하게 주장하고 계시는데
통일교 특검에 있어서 전재수 장관부터 시작해서 이제 세 분이 지금 수사 대상으로 돼 있는 것으로.